포토샵을 이제 딱 하면서 기능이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도 아마 그 생각 하실 건데 지금 기능에 비교한다면 제가 시작할 땐 진짜 기능이 없었던 거예요. 초기 버전이었거든요. 근데 그때 봤을 때도 너무 기능이 많은 거예요. 이 많은 걸 내가 언제 다 외워가지고 언제 다 쓰겠어 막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웹디자인은 좀 상업성에 많이 걸려가지고 뭐 화려하게 예쁘게 멋있게 이런 것보다 어떻게 하면 실용적으로 다가갈 것인가, 이제 내가 디자인을 하는데 어느 분야를 할 것인가 이런 거를 생각을 하시고 만약 웹디자인을 하시겠다 이렇게 하실 때는 기능 뭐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 웹에서 여러분 벤치마킹 굉장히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도 보면 웹이라는 시장이 다른 어떤 시장보다 굉장히 많이 변화가 많고 빨리빨리 변하는 이런 시장이기 때문에 항상 많이 벤치마킹 하시고 그거를 캡처해서 계속 모아두시고 그렇게 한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따라해보기 이렇게 하신다고 하면 그 나의 실력이 차근차근 쌓여서 언젠가는 아주 좋은 그런 훌륭한 웹 디자이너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컨셉을 하나를 잡았으면은 그거를 가지고 계속 베리에이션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메인으로 포스터 그래픽이 나왔으면은 그 그래픽을 약간 이제 변형을 한다거나 사이즈를 줄이거나 해서 리플렛 표지에 쓰고, 이벤트 같은 디자인을 맡게 되면 공통된 디자인을 굉장히 많이 여러 군데 쓰게 돼요. 대체 레이아웃이라 그래가지고 한 document 안에 여러 가지 사이즈의 페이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 docu 안에서 한 프로젝트에 대한 디자인을 총괄할 수가 있겠죠. 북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인디자인 하나 있으면 못하는 게 없어요. 웹페이지도 만들고 책도 만들고 포스터도 만들고 그림도 그리고. 학교에서 배운 것들이랑 실무에서 작업하는 스타일은 많이 달라요. 왜냐하면 좀 더 한치의 실수가 용납되지 않는 부분이 있긴 하지만 프로 디자이너들한테 해당하는 말들이고, 신입 디자이너들이 들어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렇게 봐주거나 좀 다독여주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자신감 갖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러스트나 포토샵으로 그냥 편집 레이아웃 잡고 하, 일을 하는데 너무 불편하다고 느꼈는데 이번 강의에서 인디자인이란 걸 알게 돼서 평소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거든요, 인디자인을. 근데 이렇게 책으로 통해서 또 알고 강사님이 얘기해 주시니까 공부해봐야겠다 생각을 많이 했죠.
앞으로 디자인할 때 프로그램 사용하는 게 이제 필수적인데 두 분 강사님께서 좀 기초적인 것부터 얘기를 잘 해주셔서 알찬 강의였어요.